이제 에이아이는 단순한 일정 도우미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성향, 습관, 목표, 심지어 감정 상태까지 이해하고 그에 맞춰 내 삶을 설계해주는 맞춤형 동반자인 초개인화 AI 코치로 진화했어요. 이 AI 코치는 에스엔에스 활동, 소비 패턴, 건강 데이터, 수면 리듬까지 분석해 안정을 추구하면서도 새로운 도전을 좋아하는 타입 같은 무의식적인 심리 특성까지 밝혀냅니다. 그리고 그 분석은 막연한 조언을 넘어서 실제로 실천할 수 있는 목표와 계획으로 이어집니다. 예를 들어 재정관리에서는 매달 얼마를 저축할지, 어떤 투자 전략이 유리한지 알려주고 건강 측면에서는 체형과 생활 패턴에 맞춘 식단과 운동 루틴을 구성해주죠. 커리어 목표가 있다면 자격증 준비 일정부터 네트워킹 전략, 포트폴리오 계획까지 함께 세워줍니다. 하지만 목표만 주는 게 아닙니다. AI 코치는 여러분이 새로운 목표를 실천하도록 돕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매일 십 분 스트레칭 같은 작은 습관을 시작하면 달성할 때마다 칭찬 메시지와 함께 다음 행동을 제안해주죠. 슬럼프가 오면 원인을 분석하고 회복을 위한 심리적 루틴도 알려줍니다. 정신 건강도 놓치지 않아요. 음성톤, 문장 리듬, 생체 신호를 통해 감정 상태를 파악하고 스트레스를 느낄 땐 명상이나 일기 쓰기, 긍정 확언 메시지를 권하기도 합니다. 번아웃 징후가 보이면 쉬는 방법까지 조언해주는 디지털 심리 도우미 역할도 해요. 학습과 성장도 놓치지 않습니다. 관심사와 공부 패턴을 분석해 취향에 맞는 강의, 책, 실습 과제를 추천하고 예를 들어 데이터 분석을 배우고 싶다면 입문, 실무 연습 피드백 단계를 거칠 수 있는 맞춤 학습 코스를 제안합니다. 그리고 삶은 항상 예측대로 흘러가지 않으니까 AI 코치는 언제든 계획을 수정해줍니다. 건강 문제나 일정 변화가 생기면 대체 활동과 회복 계획을 제시하거나 다음 단계를 조정해줍니다. 진짜 살아 움직이는 동반자죠. 결국 이 AI 코치는 여러분을 단순한 삶의 소비자가 아니라 내 인생을 직접 만들어가는 설계자로 바꿔줍니다. 막연한 바람이 아니라 구체적이고 실현 가능한 인생 전략이 에이아이와 함께 만들어집니다. 이제 우리는 에이아이를 쓰는 시대가 아니라 에이아이와 함께 삶을 설계하는 시대로 들어섰습니다. 초개인화 AI 코치야말로 그 여정에서 가장 든든한 조력자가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세상의 트렌드를 읽어드리는 세상읽기였습니다.